안녕하십니까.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공부하는 내용은요, 덧셈입니다. 계산을 하는데요. 네, 여러 가지 계산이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계산이 바로 덧셈입니다. 덧셈은요, 더하다. 원래 있는 거에다가 무언가 더하는 거고요. 합하다의 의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원래 있는 수에다가 무언가를 더하는 거기 때문에요. 덧셈은요, 반드시 원래 있는 것과 합쳐지는 수, 더해지는 수. 그래서요, 반드시 수가요, 두 개는 돼야지 덧셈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수가요, 이렇게 두 개 말고 하나가 더 있어도 되죠. 더하고 또 더하고. 물론 수가 더 있어도 됩니다. 더 더할 수 있으니까요. 즉, 덧셈은요, 수가요, 두 개는 돼야지, 최소한 두 개는 돼야지 덧셈을 할 수 있다. 그리고요, 이 덧셈의 기호는요, 요렇게 씁니다. 교회에 있는 십자가 모양하고 비슷한데요. 십자가는요, 여기가 좀 더 길죠. 더하기의 기호는요, 요쪽 방향하고 요쪽 방향에 있는 거, 가로랑 세로의 길이가 똑같이 되도록 씁니다. 자, 조심해야 될 거는요, 얘네들을 이렇게 삐딱하게 써서 X자 모양으로 쓰면 안 된다는 거. 근데 얘는요, 이제 우리가 나중에 배울 곱셈의 기호이기 때문에 덧셈과 곱셈의 기호는 반드시 구분을 해서 써야 되고요. 두 수를 더하는 거, 삼과 오를 더하는 거는요, 삼과 오 가운데다가 덧셈의 기호를 쓰면 됩니다. 요거는요, 더하다, 합치다의 의미입니다. 원래 수가 몇 개 있는데요. 세 개, 하나, 둘, 세 개 있는데 여기에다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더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결과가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 됩니다. 예, 덧셈한 결과는요, 이것이 삼 더하기 오가 팔이 됩니다. 라는 거를요, 기호로 옆으로 나란히 요렇게 두 개를 써줍니다. 그래서 같다의 의미가 되고요. 읽을 때는요, 는 으로 읽어주면 됩니다. 즉, 요 는을 기준으로 해서요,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수의 크기가 같다의 의미가 되고요. 얘의 이름은요, 등호입니다. 이름이 등호예요. 네. 자, 등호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하고 이쪽의 크기가 같다. 그러면은요, 좋습니다. 오 더하기 육은 어떻게 될까요? 오와 육 더한다, 수 사이에다 쓰는 거죠? 그랬을 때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요. 여기에 일, 이, 삼, 일, 이, 삼 요렇게 여섯 개가 있는 거죠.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는 붙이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이 됩니다.
가능하죠? 자, 좋습니다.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더하기 팔이에요. 칠 더하기 팔, 세 번째 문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생각해 주세요. 이제 머릿속으로 일곱 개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여덟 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요, 네, 열다섯 개가 되겠죠? 구 더하기 구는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가 구인데요. 여기에서 하나를 줍니다. 그러면은요, 십이 되고요. 여기서 하나를 줬으니까요, 얘는요, 여덟 개가 되겠죠? 열 개 하나에다가 여덟 개가 있으니까요, 열여덟, 십팔 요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더한 거는요, 숫자 한 자리 한 자릿수의 덧셈을 한 거예요. 한 자리 한 자릿수의 덧셈을 했습니다. 그렇다면은요, 두 자릿수의 덧셈은 어떻게 할까요? 두 자릿수에다가 한 자릿수 십 더하기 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열 개를 묶어 놓은 거예요. 거기에다가 낱개가 두 개가 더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십이가 됩니다. 십오 더하기 사예요. 십오라는 수는요, 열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 낱개로 다섯 개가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더하기 낱개를 네 개를 더하는 거예요. 즉, 열 개짜리가 하나고요. 낱개가요, 아홉 개입니다. 그래서 십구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십사 더하기 삼입니다. 얘는요, 이십사이기 때문에요, 열 개씩 묶어놓은 게요, 두 묶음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이고요. 낱개가요, 네 개예요. 거기에다가 더하기 낱개를 세 개를 더 더합니다. 즉, 열 개짜리가 두 개니까요, 이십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십칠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제, 육십일 더하기 칠입니다. 육십일이니까요, 열 개씩 묶은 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다가 하나가 있는 모양. 거기에다가요, 더하는 거죠, 일곱 개를요. 자, 그러면은요, 열 개씩 묶은 게 여섯 개니까요, 육십에다가 낱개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해서 육십팔이 됩니다. 자, 두 자릿수 더하기 한 자릿수 어떻게 더하는지 열 개씩 묶이는 거랑 낱개가 몇 개인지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한 번 더 두 자릿수와 한 자릿수의 덧셈을 할 텐데요. 요번에 하는 덧셈은요, 받아 올림이 있습니다. 즉, 낱개의 모양을 더했을 때요, 열이 넘는 거예요. 십이 넘는 겁니다. 두 자릿수에다가 한 자릿수를 더하는데요. 일 번 문제 이십육 더하기 육입니다. 이십육이라는 거는요. 예, 열 개씩 묶은 게 두 묶음에다가요. 여섯 개가 따로 있는 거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거기다가 더하기 육을 더해요. 자, 이렇게 낱개 모양을 더하는데요. 여섯 개, 여섯 개를 더하니까요. 네, 열두 개가 됐습니다. 즉, 열 개짜리가요. 하나 더 생겼어요. 원래 열 개짜리가 몇 개 있었는데요? 두 개 있었는데 하나가 더 생겼으니까요. 맞습니다. 몇십? 삼십, 낱개짜리 두 개, 이. 다시 한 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칠십사 더하기 칠이에요. 얘는요, 칠십사이기 때문에 열 개씩 묶은 게 몇 묶음이다? 일곱 묶음이다. 일곱 묶음에다가요, 낱개가요, 네 개 있다는 소리죠? 거기다가 더하기 일곱을 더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좋습니다. 낱개를 한번 더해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요렇게 묶은 게 몇 개죠? 열 개가 돼요. 즉, 열 개짜리 묶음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됩니다. 즉, 팔십에다가요, 하나가 남는 일이 됩니다. 감이 잡히시죠? 세 번째 문제, 십팔 더하기 오. 십팔이니까요, 열 개짜리 묶음이요, 하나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요, 여덟이 따로 있는 거죠? 거기다 더하기 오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여기는 팔하고요, 오를 더하면은요, 얼마냐면은요, 십삼이에요. 십삼이니까요, 맞습니다. 열 개짜리가요, 하나 더 생겼어요. 원래 열 개짜리가 몇 개였는데, 하나였는데, 하나가 더 생겼으니까요, 이십, 낱개 삼, 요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사 번이요. 육십팔 더하기 사예요. 열 개짜리가 몇 개입니까? 여섯 개예요. 그런데요, 낱개짜리는요, 여덟 개입니다. 네 개 있어요. 둘이 더하면은요, 열둘, 열둘이에요. 즉, 열 개짜리가요, 한 묶음이 더 생긴 거예요. 원래 몇 개인데? 여섯 개인데 하나가 더 생기니까요, 칠십이 되고요. 낱개 모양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다. 지금요, 어떻게 계산을 했냐면요. 여기에 있는 일의 자릿수랑 여기에 있는 한 자릿수를 더했을 때요. 십이 넘었죠. 육 더하기 육 해서 십이가 됐습니다. 즉 여기 나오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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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얘는요. 십의 자리로 올려서 계산을 합니다. 요런 거를요. 받아 올림이라고 합니다. 자, 두 자릿수 더하기 두 자릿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도요. 받아 올림이 가능한데요. 동그라미 사 번에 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더하기 이십삼이에요. 십칠 더하기 이십삼. 네, 일의 자릿수부터 계산을 해달라고요. 왜? 얘는요, 열 개짜리 모양이 하나에다가 칠이 있는 거죠? 얘는요, 열 개짜리 모양이요, 두 개 있는 거죠. 거기에다가 낱개가 세 개 있는 거죠? 그러면은요, 칠하고 삼하고 더하면은요, 열 개짜리가 됩니다. 즉, 열 개짜리가요, 하나 더 생긴 거예요. 하나, 둘, 세 개 있었는데요. 하나가 더 생기니까요. 맞습니다. 열 개짜리가요, 네 개니까요. 사십이라고 쓰면 되겠죠? 이 번 문제. 삼십팔 더하기 사십구예요. 얘는요, 열 개짜리가 세 개 있고요. 열 개짜리가 네 개 있는 거죠.